이번 시간에는 구목 한자를 2024년 현재 시점에서 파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끼근입니다. 하나일이죠. 여기서는 하나, 땅을 의미합니다. 땅 위에 도끼를 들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땅 위에 도끼를 들고 있는 것은 언덕 부분에 도끼를 들고 가서 적의 동태를 살핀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덕 구자가 되겠습니다. 땅 위에 도끼를 들고 가서 적의 동태를 살피는 곳은 언덕이다. 언덕은 한눈에 내려다 보이죠. 그래서 언덕 구자가 되겠습니다. 또는 무덤 구자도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나무목입니다. 10, 12조 나눌 팔입니다. 여기서 보다 확실히 하려면 하나일, 땅을 의미하죠. 땅 아래에 세워져 있습니다. 아래에는 작은 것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나무란 얘기입니다. 작은 것들이 나누어져 있는 것은 여기서 보면 나무 뿌리가 되겠죠. 여기는 나무, 그래서 나무목이 되겠습니다. 또는 많은 것이 나누어져 있다니까 열십은 많다는 뜻입니다. 많은 것이 나누어져 있는 것은 나무다. 나무 뿌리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뿌리가, 수없는 뿌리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나무목. 구목은 무덤가에 있는 나무, 무덤구니까요. 언덕구, 무덤구. 무덤가에 있는 나무를 구목이라고 합니다. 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4월 5일 식목일 때 사용되는 묘목이라는 뜻도 있게 되겠습니다. 묘목. 언덕구, 도끼근, 하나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도끼 하나를 들고 언덕으로 간다. 언덕 위에는 나무가 많겠죠. 언덕 아래에는 가까우니까 여러 사람이 이미 나무를 했기 때문에 빈 공간이 아무래도 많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석해도 되고, 또는 땅 위에 도끼를 들고 적의 동태를 살피는 곳은 사방팔방 잘 보이는 장소 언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덕 구자가 되겠습니다. 구목입니다.